안녕하십니까? 정철신경언어재활의 박정철입니다. 오늘의 할 이야기는 우리가 어, 실어증 환자분 중에 굉장히 severe한 환자분, 그러니까 굉장히 심한 실어증 환자분들 중에서도 보면은 어, 인지와 이 집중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우리가 치료를 할 때 뭔가 원활하게 안 되는 듯한 어떤 양상을 보이는 환자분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자, 따라해보세요. 아버지라고 따라했는데 아, 아, 어, 예. 한 다음에 그래서 저, 저 계속 보속증이 나온다든지 자꾸 어, 어머니 잠깐만요. 자, 제 말 들어보세요 했는데도 정확히 안 들으려고 자꾸 자기 할 말만 계속 하거나 끊지도 못하고 아니, 아니, 다, 다 들어보세요 라고 했는데 듣지를 않고 약간 요럴 때가 있어요. 수업 자체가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는 듯한 어떠한 양상을 보이는, 그럴 때는 쉼에 대한 중요성을 한번 좀 이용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럴 때는 제스처와 함께 오히려 쉼을 갖는 거죠. 자, 어머니 들을 준비 됐어요? 그래서 좀 멈춰보는 거죠. 그리고 나서 그러면 환자 대상자분이 슬슬 말수를 적으면서 제 눈을 바라보게 될 거예요. 그때가 바로 아버지 딱 멈추는 거죠. 그러면 그 소리만 인풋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이 약간 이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조금 약간 인지 부분이 어려운 환자분들이 그 소리만 집중할 수가 있는 시간이 가지기 때문에 훨씬 더 소리를 이끌어내고 그 소리에 대한 이 attention, 주의집중을 끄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좀 심한 실어증 환자분들은 이러한 쉼에 대한 중요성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또한 그렇게 노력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